11월 11일 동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이제 대표적 인플레이션 지표라고 하죠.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는 CPI가 시장 예상치보다 정말 크게 둔화된 가운데 당연히 좀 이런 상태면은 이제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조절 기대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나오면서 정말 크게 이제 폭등이 나온 그런 시장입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기대하고 기대해도 쉽게 꺾이지 않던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못한 사람들이 기대를 안 하고 있을 때 갑자기 크게 하회하면서 완전히 둔화되었기 때문에 이제 바로 여론이 이제 뭐 일단 당장 연준의 입장을 밝힌 게 불과 저번 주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상이 0.5bp로 연말에 한번 줄어들고 이제 좀 이 눈치를 보다가 좀 긴축 속도가 좀 크게 좀 급속도로 좀 동결이 되지 않겠느냐, 그러니까 완전히 좀 조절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번지면서 뉴욕 증시가 정말 하루 만에 분위기가 바꾸고 크게 반등하고 있습니다. 뭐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 지수가 7% 이상 급등했는데 뭐 이 정도 급등세가 기록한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정말 가물가물한데 뭐 이제 뭐 언론에서 2년 만에 나오는 그런 지수라고 합니다. 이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시장이 좀 정말 훈풍이 불어올 때 한 번 정도 요 정도의 큰 반응이 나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때쯤이었던 것 같고, 결국에는 이 하루 만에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서 인플레이션 고점 분위기가 좀 달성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전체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에서 국내 증시가 움직이던 테마들, 뭐 수소 테마, 뭐 네옴시티, 뭐 원전 등등 지금 기대 그런 테마들이 있지만 오늘은 시장 전반적으로 정체적인 상승을 통해서 수급이 분산될 거예요. 그러니까 아침부터 이미 좀 뛰어서 시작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고, 뭐를 사내만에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좀 평가손익이 좀 올라오는 그런 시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안에서도 조금 더 분출력이 높아 보이는 좀 그 먹거리들을 좀 포착을 해서 좀 다음 주를 준비하는 좀 현금 확보 기간으로 좀 잡으면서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들에 대한 좀 방향성, 좀 대응점들을 좀 찾아가는 그런 날이 좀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 분위기가 중요한 게 월 초에 그 FOMC 결과가 있었고, 그리고 이제 CPI 지수가 몰려 있었고, 뭐 당분간 11월에 좀 주요 발표 지수가 크게 좀 와닿을 게 만한 게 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불확실성을 키울 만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. 중간 선거 결과도 뭐 명확하게 나왔으면 좋겠지만 일단 좀 비긴 상황에서 한 달 후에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불확실성의 고조가 되는 이제 11월 말주차가 지나기 전까지는 당분간 시장이 좀 훈풍이 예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투자자 여러분들 좀 이 반등이 뭐 지금 막 갑자기 하루 만에 막 분위기가 살다고 해가지고 무조건적인 낙관론이 필요는 없고 언제든지 꺾일 수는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은 있지만, 다만 이 안에서 충분히 지금 집중해서 얻어갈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지금 바짝 한 2주 정도 수익 좀 땡길 수 있는 이 지금 시장 상승세가 올라가고 있을 때 최대한 대응을 통해서 현금도 좀 확보하고 수익도 좀 발생시키면서 좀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부터 좀 집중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